저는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 디지털 도우미로 일하고 있는 김은숙입니다.
저도 디지털 도우미로 일하고 있는 허은순입니다.
현대에 있어서 스마트폰으로 많이 활용하잖아요. 근데 여기 복지센터에서 나.비 앱을 활용함으로써 좀 더 전문적인 것을 알게 되고 또 사회적으로도 많은 것을 알게 되었으며 동료들이나 또 이렇게 회원들까지도 상호작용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
여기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는요, 회원제이기 때문에 신분증을 발행해서 나.비 앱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이제 식당을 이용하는데 주로 노인들께서 식당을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. 우리 프로그램 강좌에 있어서 신청할 때도 나.비 앱으로 신청하고 또 줌으로 이용해서 온라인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도 있고요. 보건실에 가서 자기 혈당 체크나 혈압 체크, 그 다음에 비만도 체크를 해서 건강 정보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또한 탑골 대동여지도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공공시설이라든가 의료시설이라든가 맛집이라든가 관광 명소 그런 데를 자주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나.비 앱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다고 봅니다. 주로 많이 이용하시는 게 이제 식당 앱으로 많이 사용하시고 있고요. 한 달 거 식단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거기 식단표가 기재되어 있으니까 한 달 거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편리함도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사용하시는 게 브레인 닥터예요. 이제 치매 예방을 위해서 두뇌 건강을 촉진시키는 데 많이 기여하고 있다고 봅니다.
그냥 어르신들 욕구는 굉장히 높고 넓어요. 그런데 말하자면 디테일하게 하나씩 들어가려고 한다면 그 순서 같은 걸 잘 모르잖아요. 그러면 저희가 일일이 이제 체크를 하면서 설명해 주는데 그걸 받는 수용자 입장도 있지만 전혀 그거 자체를 이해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보면 쉽게 저희가 알려줄 수 있나 저희 나름대로 숙제도 해보고 또 알려도 드려보고 하지만 아마 그래도 어르신들이 조금씩 배워가면서 뭔가 성취감 느끼고 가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또 저희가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터치하는 방법도 기본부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면에서 이제 이 나.비 앱을 자주 사용하다 보면은 학습과 연습과 반복의 연속이기 때문에 스마트폰도 저절로 익숙해지리라 보고 있습니다.
아, 당연히 도움이 되죠.
당연히죠.
첫째는 이 어플 자체가 이 회원증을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제일 처음에 어렵게 접근을 해요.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옛날 수첩 대신 이 폰으로 보면 더 활성화하기도 좋고 보기도 좋고 다양하니까 하시라 그러면 하시고 나서는 나중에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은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고 좀 각양각색이지만 나름대로 시니어분들을 같이 끌면서 저희도 같이 공부해서 나가면 아무래도 현대 사회에 있어서 스마트폰을 멀리 할 수 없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좀 더 가까워지고 익숙해지는 게 서로가 느끼는 그런 것을 보았습니다.
네, 많이 이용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익숙해지죠. 더불어서 뭐 스마트폰 활용하는데도 익숙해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봅니다. 어르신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 드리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이 같이 더불어 가는 세상이고요. 또 현대는 급변하잖아요. 근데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뭔가 나름대로 알고 또 기대도 갖고 때로는 여기에 그 앱이 없고 여기 복지센터가 없다면 다운될 수도 있는 어르신들이 희망을 갖고 뭔가 또 요즘은 봉사도 하려는 그런 마음까지 성장하는 거 보면 같이 성장되고 성숙되어가는 이런 점 저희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
같이 배워서 가는 거죠.